이게, 이게 아마도 캐리건의 꿈일 거예요. 그러니까 캐리건이 지금 고치 안에 있는데, 이게 저거에 대한 꿈을 계속 꾸는 거야. 이게 오버로드인가? 맞네요. 지금 캐리건. 군단의 대리인, 차행성 본거제. 이 다음 미션 아니면 한 다다음 미션 중에 고치가 깨어날 것 같네요. 자, 시작합시다. 자, 치령 외곽. 차 번데기 보금자리. 아 레인은 있네 음. 아 이번에 이번에 나올려나 보네. 번데기 번데기 어디갔냐? 번데기가 이번 미션에 부하하려나 보네요. 여기 있죠? 어 퀸도 있네. 아하, 이런. 아 이런. 아이 새끼들이 드랍하고 그냥 가버리는구나. 이게 섬인가 보네. 아나이 새끼들 계속 나 계속 계속 오네. 1분 남았죠? 2분 남지? 2분 남지. 어. 오. 오케이 오케이. 10초, 15초. 오케이. 허치가 부활한다 좋아 캐리건, 역시

커맨드 센터를 감염시킬 수 있어요. 이걸로 딱 하면은, 임페스티드 커맨드 센터가 되는데, 거기서, 감염된 테라에 나오죠? 어, 한번 감염시키는 것도 괜찮은데. 어, 일단은, 아, 씨. 괜히 히드라 생산했나? 아, 섬이라서못 빠져나가는데? 어허! 야, 씨. 이런, 씨. 아허, 이런 씨. 아, 밑으로 가볼까? 어, 야. 아허, 이런 씨. 곤리하시라니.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안 돼, 안 돼. 오. 아, 여기다 확장을, 확장을 그냥 건설해버릴까? 자, 저 들어갑시다. 저 들어가, 저 들어가. 이 울타리 모이면은 어, 아, 진짜 저어 아, 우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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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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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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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리번. 페넬. To an extent, I'm far more than I once was, Jim. You shouldn't have come here. But the dreams. I dreamed you were still alive, and somehow you were calling to me. I was. While I was in the c r i s t a l s I instinctively reached out to you. 아그 영상에 나왔던 게 캐리번의 꿈이 아니라. Rayno is coming on to reclaim me. But that was then, Jim. I'm on of the Zerg now, and I like what I am. You can't imagine how this feels. Oh, you're certainly within my power. But you're not a threat to me, Jim. Be smart, leave here now, and never seek to confront the Zerg again. 아 그래도 살려주네 캐리어니 끝났죠? 좋아 계속